자, 그러면 우리 오늘 진도 한번 나가봅시다. 오늘 우리가 배울 거는요, 이제부터 지수 법칙이라는 거예요. 지수가 뭔지는 알지? 지수는 우리 숫자의 제곱수로 표현할 때 지수, 밑 뭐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정의를 하고 갈게요. 먼저 a에 뭐 n승이 있다라고 할 때 우리는 여기에 있는 a를 밑이라고 표현을 했었고요. 여기 위에 있는 n 제곱수를 지수라고 했어요. 맞죠? 우리는 이제 여기 이 지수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이때까지는 어떻게 했어? 이렇게 뭐 만약에 2의 3승 더하기 2의 3승 뭐 곱하기 2의 제곱이다 이렇게 표현하면은 이거 어떻게 계산했어? 풀어서 8 곱하기 4 뭐 해가지고 32 뭐 이런 식으로 계산했잖아, 맞죠? 근데 우리 이게 이렇게 안 할 거라는 거예요. 한 번에 쉽게 끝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먼저 지수 법칙의 합입니다. 자, 이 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는 지수 법칙의 합이 있는데 m승 그리고 a의 n승이라는 요 두 개의 숫자가 있다고 칩시다. 알겠죠? 자, 요렇게 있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요 노란색으로 강조를 할게요. 서로가 곱하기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한다. 이렇게 두 수가 곱하기로, 밑이 같은 두 수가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을 때 우리는 a의 m 플러스 n승이라고 묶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요거를 조금 더 알기 쉬운 뭔가 쌤이 약간 요런 거 할 때 쌤이 외울 때부터 했던 건데 밑길이의 곱은 지수끼리의 합이다. 약간 요런 식으로 계속 암기 반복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요. 다시 한번 하면은 밑길이의 곱, 밑이 같은 친구들끼리의 곱 곱하기는 지수끼리의 덧셈과 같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지금 이렇게 문자로 표현하면 잘 이해가 안 돼. 그러면 좋은 예시인 숫자 하나 가지고 와봅시다. 2의 4승 곱하기 2의 3승에 대한 값이죠. 자, 요런 예시 하나 가져와서 한번 문제를 볼게요. 요렇게 봤을 때 밑이 같다 2로 맞죠? 밑이 같을 때 일단은 밑 같으니까 같은 거 써줘 그대로. 요 계산할 때 같은 거 써놓고 시작해. 그렇게 해놓고 밑길이의 곱이 지수끼리의 합이라 그랬다 맞죠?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2의 몇 승일 것 같아?
그렇죠. 계산. 그냥 합하기만 하면 된다는 거야, 진짜. 뭐 더하기 빼기 뭐 쉽잖아 이제, 맞지? 우리 이런 거 초등학교 때 하던 거 그냥 더하기 빼기를 더하기를 지수로 올려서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여기서 쌤이 조금 유의할 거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예시인데요. 2의 3승 곱하기 2, 이거는 계산하면 2의 몇 승이겠어 그러면?
4승.
그렇죠. 2의 4승. 친구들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이거 갑자기 2가 나온다고 해서 어떻게 적는 친구 봤냐면 쌤은 2 곱하기 2, 3 갑자기 자리만 바꿔서 막 표현하든지 아니면 자기 때문에 머리 쓴다고 괄호 해가지고 이렇게 표현한다든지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 아니라는 거죠. 왜 2의 4승이야? 2의 그냥 2는 1승이 숨겨져 있는 거잖아, 맞지? 지금 2의 1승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놔두면은 1 더하기 3을 해서 4승이라고 내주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친구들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다가 뭐 되게 여러 가지 문제를 풀 건데요. 문제 풀다가 2의 뭐 2승 제곱 더하기 2 뭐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 그렇게 했을 때 친구들 대부분 뭐 2의 3승이다 이렇게 적어버리는 수가 있는데 이거 아닙니다. 왜 아니에요? 왜 아닐까요?
더하기여서.
그렇죠. 밑길이 더하기로 연결됐잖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밑길이의 곱으로 항상 연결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중에 실수로 더하기인데 잘못 보고 곱하기인 줄 알았다. 아니면 쌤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어요? 더하기 맞잖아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 근데 이러면은 이거 성립 안 돼요. 알겠죠? 밑길이의 합은 없어요. 그냥 계산해야 돼요. 항상. 대신에 밑길이의 곱으로만 표현됐을 때, 밑길이의 곱으로 표현됐을 때는 우리 합할 수 있다. 지수끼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개념 확인 문제에 지금 보니까 A의 2승 곱하기 A의 3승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우리 요거 논리적인 얘기도 같이 나오니까 한번 펼쳐볼게요. A의 2승 같은 경우는 우리 A 곱하기 A다 맞죠? 거기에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고 A의 3승은 A 곱하기 A 곱하기 A나 마찬가지인 친구죠. 그죠? 자, 요렇게 표현되어 있어. 그러면은 이게 지금 우리가 이제 배웠으니까 식상으로는 A의 밑길이의 곱이 있는 지수끼리에 뭐라 그랬어?
합.
합이니까 A에 그럼 이거 어떻게 가능해? 이거 2
2, 5, 3.
2 더하기 3 해서 A의 5승이다, 이렇게 표현도 되고요. 이렇게 개념하기 문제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약간 이해하는 측면에서는 A 제곱이면 A가 두 개고 곱하기에다가 A가 세 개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괄호 없애도 곱하기끼리 다 똑같은데 어차피 맞지? 다 똑같은데 괄호 없애도 상관없겠냐? 아니야. 상관없잖아, 맞죠? 그렇게 해서 보니까 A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곱해져 있는 형식 A의 5승이더라 라고 나오는 거죠. 오케이? 뭐 요렇게 하면은 이게 이해하는 측면에서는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근데 뭐 이해가 잘 안 되면 쌤이 얘기했다시피 밑길이의 곱은 지수끼리 합이다 라는 거. 밑이 달라도 절대 안 돼, 알겠죠? 항상 같은 밑길이만 곱해질 수 있다. 곱해지면은 계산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지수 법칙의 합 간단하다, 그죠? 했으니까 필수 문제 1번이랑 필수 문제 2번만 한번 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는 지수의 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아까는 지수끼리 합했어, 맞죠? 이번에는 지수끼리 곱할 겁니다. 곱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돼야 되냐? 요런 꼴로 나와야 돼요. A에 m제곱이라는 친구가 있어. m승이 친구에다가 전체에 n제곱이 들어가 버리면 m제곱 바깥에 n제곱이 들어가면은 그러면 얘는 A의 m 곱하기 n승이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할 수 있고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요런 것도 되게 자주 나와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A의 n승이 있어. 거기에 곱하기 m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A의 m 곱하기 n승으로 요 두 개의 값은 같아집니다. 그러니까 서로 여기 안에 있든 밖에 있든지 곱할 거니까 어차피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거야. 오케이? 제곱수의 제곱을 한 번 더 쓰면은 지수의 지수가 한 번 더 들어가면은 우리는 그거를 곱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지수끼리. 알겠죠? 지수에다가 지수가 한 번 더 곱해지면 제곱이 돼 있으면은 우리는 해줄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좀 주의할 점이에요. 쟤네들 이것도 쌤 실제로 많이 친구들이 틀리는 부분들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런 거 할 때 이거 이제는 알잖아. A의 m 곱하기 n승인 거 맞지? 지수 곱하는 거 아는데 지수끼리. 근데 여기다 대고 떡하니 A의 m 더하기 n승이다 쓰는 친구들 있어요. 이거 아니죠? 이렇게 적으면 틀립니다. 알겠죠? 이것도 되게 간단한 법칙이기 때문에 쌤 그냥 이렇게 놔둘게요.
자, 개념 확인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A 제곱에 전체 3승이 들어가 있네? 그죠? 그 소리는 얘도 개념적으로 풀어서 적어볼게요. A 제곱의 3승이라는 소리는 A 제곱이 전체적으로 3번 곱해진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맞죠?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밑길이의 곱이었네? 지수끼리의? 밑길이의 곱은 지수끼리의?
9,
아, 뭐야? 방금 했잖아. 밑길이의 곱은 다시 뭐라고? 밑길이의 곱 서로 같은 밑으로 곱하기로 연결돼 있어요. 그럼 지수끼리는 뭐 하면 돼?
9,
더하기죠. 맞습니다. 알고 있었지? 알고 있는데 긴가민가 이게 내가 맞나 싶어서 그런 거지? 맞아요. 알겠죠? 자, 밑길이의 곱은 지수끼리의 합이니까 2 더하기 2 더하기 2, 6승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표현할 수 있고요. 뭐 우리가 이제는 배웠으니까 이렇게 제곱에 다시 지수에 지수가 들어가면은 서로 뭐 할 수 있다 그랬어?
더할,
아, 지수에 지수가 이렇게 들어있으면 지수끼리 서로 곱할 수 있잖아요.
곱할 수,
2 곱하기 3 들어와야 되죠. 그래서 계산하면 A의 6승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자, 요것도 일단 요까지 개념 확인 했는데 뭐 실질적인 예시가 하나 필요할 것 같네요. 실질적인 예시 한번 들어볼게요. 얘도 뭐 마찬가지 2의 4승에다가 우리 전체 3승 들어갔어요. 이거 계산하면 뭐야? 2의 몇 승?
12,
12승이라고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요 조건도 그대로 가보면은 2의 3승에다가 곱하기 4제곱 들어가 있어요. 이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2, 12,
2의 12승 된다고요. 오케이? 요런 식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 요런 거 바뀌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같은 거다 라는 걸 인지하고 있으면 됩니다. 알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 그럼 필수 문제 3번만 한번 풀어보고 뒤로 넘어갈게요. 아, 우리 여기에 있는 친구들 일단 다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알겠죠? 자, 일단 보겠습니다. 필수 문제 3-2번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A의 4승에 전체 5승이 더 곱해졌다, 맞죠? 그러면 얘부터 일단 하나하나씩 하자. 우리 하나하나씩 해서 얘 계산했을 때 얘 A의 몇 승?
20,
A의 20승 맞아요. 거기에 중요한 건 곱하기다, 맞죠? 곱하기 그대로 적고 A의 3승의 제곱이에요. 이거 계산하니까 A의 몇 승?
6,
A의 6승이라는 거죠. 지금 A의 20승 곱하기 A의 6승이야. 다시 한번 물을게요. 밑길이의 곱은 지수끼리의
4,
합이잖아. 이제 알잖아요, 그죠? 밑길이의 곱은 지수끼리의 합이니까요. 밑 같네. A. 밑길이의 곱은 지수끼리의 합? 진짜 합하면 된다는 거지. 요렇게. 요거 되게 많이 실수해. 처음에 봤을 때 이거 곱하기 하면 진짜 누가 봐도 20 곱하기 6 하는 거 같지, 그냥. 그렇기 때문에 A의 26승이 요거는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나요? 오케이, 자, 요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나서 이제 3-1번에 4번도 같이 볼 건데요. 얘 같은 경우에 얘도 그럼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니까 먼저 하나하나씩 합시다. 이번에는 빨간색 써서 A의 7승의 전체 제곱이 들어갔네. 요거 계산하면은 A의 몇 승?
14승,
그렇죠. A의 14승 곱하기 그 다음에 들어갈 숫자 B의 제곱의 전체 세제곱이 곱해졌네요. 두 번째는 계산하면은 B의 몇 승?
6승,
B의 6승 곱하기, 자, 마지막입니다. A의 제곱에 다시 한번 제곱이 들어갔네요. 이거 계산하면 A의 몇 승?
4승,
A의 4승이죠. 자, 그러면 우리 얘네들끼리 먼저 한번 생각해볼게요. 얘네들끼리 계산할 수 있어요?
아니,
왜 안 돼? 밑이 다르니까, 맞죠? 밑이 다를 때는 아무것도 건드릴 수 없어요, 우리가. 밑이 같다라는 전제하에 이 모든 게 이루어지고 있었어, 지금 우리는. 근데 밑이 지금 보니까 다르잖아, 맞지? 얘네들 계산 안 돼. 계산 안 돼. 대신에 우리 보니까 밑이 같은 친구가 있네요. A의 14승과 A의 4승, 요 두 개 맞죠? 요 두 개는 밑이 같아. 그러면 얘네들끼리 먼저 계산할 수 있겠죠? 쌤 좀 보기 쉽게 A의 14승 곱하기 A의 4승 앞으로 옮기고 뒤에다가 B의 6승 적어줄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A의 14승 곱하기 A의 4승 계산하면 얼마 나옵니까? A의?
18승,
그렇지. 이제 A의 18승 밑길이의 곱은 지수끼리의 더하기였으니까요. A의 18승 곱하기 B의 6승입니다. 혹시 이 이상으로 계산할 수 있는 거 있을까요?
아니요.
안 되죠. 그렇죠. 밑이 다를 때는 그냥 가만히 놔두라 그랬어요. 밑이 다르기 때문에 가만히 놔둘 겁니다. 우리는 이 문제의 정답, 얘가 정답이라는 거죠.
이해가 되나요?
네.
여기서 조금 더 줄일 수 있긴 해. 뭐? 곱하기 부호 없애 그냥. 곱하기 부호 없애는 거 요거 하나? 그냥 이 정도. 요 정도로 줄여질 수 있지 뭐 그 이상으로 줄여지진 않습니다. 알겠죠?
네.
자, 그 다음 이번엔 3-2번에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인데요. 3-2번에 2번 네모 안에 들어갈 걸로 알맞은 걸 골라라 입니다. 자, 난 일단 모르겠지만 얘부터 한번 건드려 볼게. 요거 A에 어떻게 몇 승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4승, 3승,
어? 3승이 아니고 3 네모잖아. 3에 A의 3승에 네모 제곱이 들어가 있죠. 맞죠? 그러면 이거 서로 뭐 하는 건데? 더할 거야? 곱할 거야? 나눌 거야? 뺄 거야? 어?
네요.
어? 이거 뭐였어? 이거 갑자기 왜 그래 이거? 어? 잘했잖아 여기 이거. 뭐야 이거 네모 들어간다고 속으면 안 되죠? 서로 이거 뭐 해야 돼?
곱해요.
곱해야 됩니다. 자, 곱하는데 네모라는 숫자 모른다, 그죠? 네모라는 숫자 모른다고 해서 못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다가 지수에다가 3 곱하기 네모승이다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알겠죠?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지. 네모가 들어간다고 해서 이거 뭐지? 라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거기에 곱하기 두 번째 A의 5승의 전체 제곱이 되어 있네요. 이거 계산하면 얼마죠?
10승,
A의 10승. 얘는 A의 22승이네요. 자, 그럼 우리 알 수 있어요. 밑이 같으니까. 맞죠? 밑길이의 곱, 지수끼리 지금 어떻게 할 수 있어 우리는? 밑길이의 곱은 지수끼리의
4,
합이잖아. 맞죠? 그럼 지수끼리 진짜 더할 거야. 진짜 더해봅시다. 3 곱하기 네모에다가 요거 괄호 조금 혹시 모르니까 터주고 더하기 10이 들어가면 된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나요?
5,
요거 계산하니까 얼마야? A의 22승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네모 안에 들어갈 알맞은 숫자를 고를 수가 있겠죠. 네모 안에 그러면 얼마가 들어가야겠어?
9,
어? 뭡니까 지금? 3 곱하기 네모 더하기 10까지 한 게 22라고. 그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식으로 적어버리면은 꺼내올 수 있겠죠. 3 곱하기 네모 더하기 10은 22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맞죠? 그러면 여기서 찾아보자. 네모값 얼마 들어가면 돼?
4요.
그렇죠. 네모값 4가 들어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 문제 정답은 4가 되겠죠. 오케이?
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3-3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요 3-3번 문제는요, 4의 6승 곱하기 27의 8승이 2의 x승, 3의 y승으로 나올 때 우리는 x 더하기 y는 얼마인가를 구하는 게 이 문제의 정답인데요. 요거 그러면은 봤는데, 밑들을 봤는데 4. 4는 뭐야? 4는 지금 2의 거듭제곱 형식으로 표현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죠.
음,
4를 그럼 표현하면은 2의 몇 승?
2승,
2의 2승 제곱. 거기에다가 원래 있던 6승은 밖에다가 그냥 붙여주는 거예요. 맞죠? 요거 계산하면은 4의 6승 맞잖아, 여전히. 그죠? 바뀐 거 없잖아요. 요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고요. 거기에 곱하기 27 같은 경우는 27은 3의 거듭제곱 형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면 3의 몇 승으로 나오나요?
9승,
3의 9승? 다시, 다시. 27 3의 몇 제곱이야?
세제곱,
세제곱이잖아요, 맞죠? 그러면 우리 27이 3의 세제곱인 거 알았으니까 그냥 3의 세제곱이다 라고 놔둔 다음에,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어? 거기에서 원래 있던 요 8을 그대로 끌고 와서 붙여주기만 하면 된다고. 여기에 있던 6을 우리가 그대로 끌고 온 것처럼. 이해가 돼요?
네,
오케이. 자, 그렇게 하면은 이거끼리 계산해 봅시다. 자, 2의 제곱에 6승이 붙어져 있네요. 이거 표현하면, 이거 전개하면 2의 몇 승?
12승,
12승 곱하기 이번에는 3의 세제곱에 전체 8제곱이 또 곱해져 있네요. 그러면은 얘는 계산하면 3의 몇 승?
24승,
24승이 된다라는 거죠. 자, 요까지 이제는 다 풀었어. 우리는 다 풀어냈어. 다 풀어내고 나니까 어떤 꼴입니까? 우리가 원래 찾던 2의 x승 더하기가 아니죠. 곱하기 3의 y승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맞죠? 자, 그러면 여기서 알아낼 수 있다. x 얼마?
12,
Y 얼마?
24,
더하면 얼마?
36,
36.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나요?
네,
오케이, 자, 요렇게까지 우리는 할 수가 있고, 시간이 다 됐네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